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한이 양차로 깔끔하게 공격을 해서 이기는 방법인데요. 어떤 깔끔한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밑으로 장군을 치는 수는요, 차로 막아가지고 이거 깔끔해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서는 급소 한 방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급소 한 방은 바로 이렇게 이 자리는 뭘 노릴까요? 예, 사 때리면 끝나죠? 이거 먹을 수도 없고요. 궁이 피할 수도 없고, 이거 지금 때리면 끝나기 때문에 차가 지켜줘야 되는데 이거는 안 되겠죠? 이거 차가 그냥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차가 밑으로 지켜야겠죠? 밑에나 가운데나 밑에를 지켜보면은 이때 어떻게 할까요? 살짝 한 칸 옆 왼쪽으로 빠지면은 요 장군에 또 끝나죠? 수비가 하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그러면은 지금 이거 수비할 수 있는 게 궁이 빠지는 수밖에 없는데, 장군, 이렇게도 장군, 차가 그냥 공짜로 떨어집니다. 이러면 끝나죠. 수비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렇게 놓으면 이번에는 가운데로 지키면 어떻게 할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쭉 빠지면 요 장군에 또 집니다. 그렇다고 어디 놓을 데도 없어요. 궁이 빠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다시 장군, 이렇게 장군, 이건 피해갈 수 없는 길이죠. 장군, 이거 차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해서 끝내버리는 게 낫겠습니다. 피하면은 차 안 먹고도 이렇게 끝내는 수. 그래서 차가 요 자리 딱 들어오는 순간에 최에서는 뭐 빼도 박도 할 수가 없어요. 이 차가 아까 요게 세 칸 다 해봤죠? 자, 요 자리만 찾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이 깔끔하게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